이사야 29장 1절에서 14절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애워 대를 쌓아 너를 치리니 내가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며 내 말소리가 나직히 티끌에서 날 것이라. 내 목소리가 신접한 자의 목소리같이 땅에서 나며 내 말소리가 티끌에서 지껄이리라. 그럴지라도 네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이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하실 것인즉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요새를 쳐서 그를 곤고하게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주린 자가 꿈에 먹을지라도 깨면 그 속은 여전히 비고 목마른 자가 꿈에 마셨을지라도 깨면 곤비하며 그 속에 갈증이 있는 것 같이 시온산을 치는 열방의 무리가 그와 같으리라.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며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는 봉한 책의 말처럼 되었으니 그걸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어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할 것이요. 또 그 책을 글 모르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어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글을 모른다 할 것이라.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향한 심판과 회복 그리고 그들의 죄를 지적하는 장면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아리엘이라는 명칭이 나옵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리엘이라는 곳이 다윗이 진친 성읍이라는 것을 볼 때 예루살렘을 일컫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예루살렘을 일컬어 아리엘이라고 표현하고 있을까? 그것은 아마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한 가지는 아리엘이라는 그 말을 통해서 이 아리엘이라는 말은 아리라는 말과 엘이라는 합성어입니다. 아리는 사자라는 말을 뜻하고 엘은 하나님을 뜻하는데 합하면 하나님의 사자라는 뜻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이끌어서 하나님의 사자라고 말합니다. 야곱이 12지파를 에 대해서 예언할 때 유다를 사자 새끼라고 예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궁을 지었을 때 왕이 앉는 그 보좌 좌우에 사자의 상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는 사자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들의 용맹함과 강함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한글 성경에는 아리엘이라는 말이 표현되지 않지만 원의에 보면 성전 안에 있는 번제단의 바닥을 일컬을 때 그것이 아리엘이라는 말과 연결되어서 사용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아리엘이라는 이 말은 구별된 것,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거룩하게 구별한 것을 말할 때 아리엘이라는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명하실 때 아리엘이라는 이 표현을 사용한 것은 이 남유다, 특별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거룩한 곳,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은 그 강함과 용맹함을 일컫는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고귀하게 부르심을 받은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리엘을 괴롭게 하여 아리엘과 같이 되게 할 것이라. 이사야 선지자가 아리엘이라는 이 단어를 사용해서 언어 유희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용된 아리엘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은 자들, 그리고 강하고 용맹스러운 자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말하는 이 아리엘과 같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할 때 이 아리엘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전 안에 있는 번제단의 바닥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은 항상 매일마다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번제단 위에는 계속적으로 제사들이 올려졌습니다. 그래서 번제단의 바닥은 항상 불이 있었습니다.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타오르는 것이 바로 번제단의 바닥이었습니다. 이 번제단에서 이 타오르는 이 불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한 곳이 바로 이 번제단의 바닥처럼 불이 상징하는 하나님의 심판이 불이 꺼지지 않는 것처럼 이 남유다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꺼지지 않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거룩하게 세운 이 예루살렘에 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게 되었겠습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 9절에서 14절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들이 맹인과 같은 자들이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9절과 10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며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음이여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음이라. 하나님은 그들이 맹인이며 술에 취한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취한 이유는 술로 말미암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셨고 그리고 또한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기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를 기뻐하지 않았고 그들의 마음은 너무나 강팍하여서 하나님께 돌아올 가망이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희망이 없음을 보시고 그들의 눈을 멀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움 가운데 있고 또 어두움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우리가 어둠 안에 들어가는 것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어둠 안에서 계속적으로 행하며 살아가면 그 어둠이 우리의 눈을 멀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일어났습니다. 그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그 죄악이 그들을 어둠 안에 살게 했고 그 어둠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더 이상 눈이 먼 상태가 되었습니다. 11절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는 봉한 책의 말처럼 되었으니 그것을 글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할 것이요 또 그 책을 글 모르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글을 모른다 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계시가 봉인된 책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선지자들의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진정한 계시를 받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소수의 참된 선지자들이 있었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눈이 닫혀있고 귀가 닫혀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음에 굉장히 깊은 두려움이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에게는 그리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계시가 가득한 성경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근데 나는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그분 자신을 아는 그 눈이 열려 있는가라는 이 질문 앞에 제 마음에 깊은 두려움이 들었습니다. 나는 성경을 읽을 수는 있지만, 그리고 문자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지만, 그러나 정말 내 눈이 열려 이 하나님의 말씀의 깊은 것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알지 못하는 내 자신이 맹인과 같은 자가 아닌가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눈이 어둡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맹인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기 원합니다. 시편 기자가 내 눈을 열어 주의 기이한 법을 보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우리의 눈이 맹인이 아니라 열려져 있어 하나님의 계시를 통하여 하나님 그분을 더 깊이 있게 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는 두 번째 이유를 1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한다라고 말하지만, 그리고 또한 종교적인 어떤 형식적인 예배들은 계속적으로 그들의 삶 가운데 그날에 계속적으로 일어나지만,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났고 그들의 마음은 예배자가 아닌 그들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 후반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이스라엘은 크게는 세 가지 절기로 구분할 수 있고, 그리고 좀 더 세부적으로 나누면 7가지 절기가 있습니다. 절기마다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였고, 그리고 절기마다 제사가 드려졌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형식적인 종교적인 예배의 모습들은 여전히 그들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정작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그들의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때로는 우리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지만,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도 하지만, 정작 예배자의 자리에 나온 그 순간에 나의 마음은, 우리의 마음은 진정한 예배자인가? 그 순간에 우리의 마음은 정말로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우리의 마음을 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때로 많은 경우 우리가 예배자의 자리에는 있지만 우리의 마음이 예배자의 마음은 아닌 경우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났기 때문에 종교적인 형식적인 예배자의 삶은, 예배자의 모습은 있었지만 그 삶이, 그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떠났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범죄하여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들이 귀를 막고 눈을 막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를 싫어했을 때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도 우리 자신들을 잘 돌아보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하나님의 자비와 인자의 자리 가운데 머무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거룩하고 용맹스러운 자들이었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은 그렇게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은 열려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예배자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 계속해서 개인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